전국 술장 자랑 빰빰빰빰빰빰빰. 여러분, 이게 무게가 장난 아닙니다. 이게 아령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뭐라고 하시겠죠?
근데 좀 뭔가 뱀이 하나로 된 느낌이죠? 어거지입니다.
어떻게 하죠?
따끔님이 사라고 해가지고 사셔가지고 와이프랑 좀 제대로 집 나갈 뻔했는데 사시라고 해가지고 집어.
아, 예. 제가 따끔.
아, 안녕하세요.
예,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따끔입니다.
따끔님 훨씬 잘생기셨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실물이. <laughs> 아, 그런 소리 많이 듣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세요?
네.
많이 드신다고요?
<laughs> 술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이야. 여기는 이제 술만 있는 건가요, 혹시?
술만 있어요.
아,
원래 홍바를 꾸미려고 했는데 결제가 안 나가지고, <laughs> 네, 높으신 분 결제가 안 나가지고, 네.
네. 아, 여기 내무부 장관님. 네.
네.
이 조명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이게 다 수제로 하신 건가요?
네, 수제로 제가 거기 직구 해가지고, 네, 했는데 이게 마무리를 못했어요.
네. 아, 직구로요? 아, 약간 선이 <laughs> 아, 이런 선이 좀 보이긴 하는데 이게 뭐 중요하겠습니까?
예. 네, 몰딩을 해야 되는데, 네.
중요한 건 술인데 술을 한번 찬찬히 한번 볼까요?
네.
이거 열어봐도 되나요? 잠깐.
어우, 열어보십시오.
아우, 감사합니다.
예. 드셔도 되는데.
아, <laughs> 그거 17년, 19년, 20년은 이게 국내 보틀은 아니잖아요?
<laughs> 아, 이거는 스몰 배치라고 저 200주년 기념 보틀로 나왔는데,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거는 12년 200주년이 있어요.
국내에서? 네. 아, 네. 네. 12년이요?
네, 그거는 구하기 쉬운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하나는 두바이 전용, 네, 그래서 두바이 공항에서만 살 수 있어서 제가 카페든 이런 데서 봤을 때 마셔본 사람은 아직까지 후기는 없어요.
네. 아, 두바이? 네. 네. 아, 그래요?
구글에서도 없더라. 아, 있는데 많지가 않아요.
아, 흔치 않은 아, 이쁩니다.
흔치 않아요. 언젠간 다 따서 비교해보는 날이 <laughs> 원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글렌리벳 잘 들었습니다.
네.
이건 뭐죠?
얘는 몽고메리라고 그 독병인데, 얘가 제 생빈이에요.
네. 아, 독병이구나. 아, 생빈이세요?
네, 생빈인데, 네, 생빈인데 글렌리벳 24년, 네,
89년 생빈. 아, 드실 일은 거의 없겠네요. 거의
네, 한 병 더 있어서. <laughs> 네,
19년 여기. 아, 이게 케이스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아, 그렇구나.
네, 케이스 여기도, 네, 다 있습니다.
위에 있는 케이스들이 다 빈 케이스가 아니라 다 혹시 있는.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거의 반 이상은 있어요.
네.
네, 그 앞에 나와 있는 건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네, 뒤에 카발란들은 제가 다 빼놨어요.
카발란.
네.
발렌타인 30년은 한 병은 다 드신 건가요, 이거는?
아니요, 3분의 2쯤 남았는데, 가족들이 먹고 싶다고 해서 땄는데 <laughs> 맛없다고 안 드시더라고요.
아, 맛이 없다고요?
<laughs> 맛이 없대요. 입이 고급인지, 예.
아, 이 고급신.
생각보다 가격에 비해서는 모르겠다. 소주 팟이라 가지고.
네, 글렌고인 얘는 좀 색다른 보틀이에요. 보통 우리가 고인 CS도 이렇게 NAS가 있지 12년 이렇게 없거든요, 잘.
네. 네. 예.
근데 얘는 12년에 배치 1번이에요. 네, 그래서 싼 기록이 네, 네.
107번. 그러네요. 쌍기록이네요, 여기.
얘도 대만에서 제가 구입해온 거고, 좀 대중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구하기 힘든 보틀. 네.
그리고 여기는 좀 다양하게 있네요.
네.
군납. 선물 받으신 건가요, 대부분?
네, 선물도 받고 그냥 이쪽은 전부 다 이제 엔트리 위주로, 예, 가볍게, 예, 마실 수 있고 손님 들어오면 드리기 편한 위주의 위스키들로.
아, 아랫장. 그러네요.
예. 여기 밑에는 예, 신기한 건 없는데 보면 얘는 되게 말이 어렵습니다.
여기도 당연히 엔트리.
고구마 다케타, 고마다 <laughs> 고마가타케, 고마가타케, 예, 사투리 같죠?
아, 고마 가타케, 고마 가타케.
고마가타케. 예, 그리고 2024 에디션 요거는 조금 특이한 거, 예, 일본에서 공항에서 사왔어요.
혹시 위스키를 시작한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네. 작년, 그러니까 24년도 1월부터 모았어요.
아, 24년 1월.
예. 12월에 조니워커 블루를 선물 받고 너무 병이 예뻐서 1월부터 이제 좀 모으기 시작했어요. 여행 다니면서. 네.
제가 선배네요. 제가 2023년 10월부터 제가 시작을 했는데, <laughs> 예, 진짜 저는 저랑 이제 같은 유린이니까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오, 진짜 얼마 안 되셨네요. 와, 진짜 얼마 안 되셨구나. 오. 아, 진짜 얼마 안 되셨구나. 네.
이건 뭐죠, 이거는?
아, 이거 배터리가 이렇게, 배터리라는 표현이 좀 전문적이지 못하지만, 네.
죄송한데 좀 정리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정리를 해야 돼.
<laughs> 예, 정리, 이게 선 같은 거를, 야, 이것만 정리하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장을 바꾸고 싶은데, 네. 제가 정리 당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여기 또 이제 알라키랑,
<laughs> 네. 얘는 또 약간 좀, 예, 올로로소 55도, 55.7도인데, 얘는 이제 베트남 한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13년, 이거 뭐죠? 55.7도.
좀 나온 지 됐는데 지금까지도 아직 인기 있어서 위스키 좀 아신다는 분들은 항상 가져오는 보틀. 싱배 아니면 얘를 꼭 가져오는 보틀.
15년은 누구나 다 알고 있죠. 15년.
맞아요.
저도 가장 좋아하는 위스키인데,
맛있다고 해서 두 병 가져요.
그리고 발베니 PX. 뒤에는 이제 그냥 빈 케이스죠.
빈 케이스입니다. 예. 안에 있는 거는 거진 다 빈 케이스고. 예.
그리고 스프링뱅크 10년, 15년, 로컬 발리.
얘는 또 22년 릴리즈가 맛있다고 모 유튜버께서 많이 말씀하셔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당분간은 <laughs> 좀 박제.
굴비.
예. 얘는 종류별로 모을 생각은 없었는데 해외여행 가면서 하나씩 사게 되더라고요.
야마자키. 야마자키는 아직 안 드신 것 같은데요?
아, 안 땄어요. 조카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laughs> 남겨놨어요. 그래서 따면 다 먹는다 그래가지고 잘 넘어가는 술이라고 해서. 네.
하쿠슈. 이건 뭐죠? 하쿠슈?
걔네들은 면세 라인이라서 bittersweet. 예. 되게 유명한 면세 라인이에요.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최근에는 조금 구하기 쉬워졌어요.
그래요?
얘도 똑같아요.
예.
야마자키.
비트스. 여기 피트 아닌가요, 얘는?
뒤에, 예, 예. 얘도 피트가 있는데 전 피트 피린인데도 뭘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아, 그래요? 그 정도로 맛있다고요?
예. 모임에서도 항상 맛있다는 술.
아, 따셨구나. 아, 따셨네요.
예. 거의 없습니다, 쟤는. 예, 바닥까지. 예.
아, 저 글렌드로낙. 제가 봤을 때는 글렌드로낙이 이제 메인 수집이 아니신가 생각.
아, 처음엔 글렌드로낙이 메인이었어요.
아, 메인은 여러분 지금 바로 윗칸에 있는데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나씩 죄송한데 설명 좀 가능하실까요?
아, 설명이요. 일단 구입하게 된 경로부터 말씀드리면 얘는 인천공항에서 출국공항에서 샀고요.
네. 네네. 네.
진짜 위인일 때 산 거예요. 1월, 2월 달에 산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대만에서 제가 샀는데 빌리 워커인지를 잘 모르고 샀는데 빌리 워커인 거예요.
네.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잘 사서 얘는 빌리 워커예요. 그리고 얘는 이제 아시다시피 면세 버전 16년.
아, 면세 버전. 예.
그 다음에 얘는 또 그 지인이 대만 갔을 때 줄을 세웠는데 얘만 없다고 해가지고 쓸데없이 이걸 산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사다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전시를 해놨고, 줄 세우기 위해서 사는 거고, 나머지 얘는 또 좀 특이해요.
네.
아마 많이 없으실 거예요.
12년이요? 똑같은 거 아닌가요?
얘는 이렇게 보시면,
제가 봤을 땐 그냥 똑같은 12년 같은데 뭐가 틀릴까요?
자, 얘를 보시면 뒤에 보시면 이게 연도가 안 보이실 건데 보이나요?
네. 온도.
보일까요?
예, 살짝 보입니다. 예.
이게 빌리 워커입니다. 15년하고 12년 빌리 워커가 국내에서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서 밑에 보면은 이제 싼 빌리, 레이첼 <laughs> 레이첼 쟤네들은 제가 그냥 5병 정도 이렇게 좀 많이 사서, 예, 엔트리로 충분히 괜찮은 술이라 이렇게 놔뒀고, 얘는 이제 특이하니까 줄을 세울 용도.
아, 그래요. 레이첼. 걔는 이제 그냥 막 먹는 용 그냥.
예, 그리고 10년도 예, 면세.
옆에 10년. 딱 봐도 면세 라인인 것 같은데.
그리고 얘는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와, 8년.
예, 맛은 없다는데 줄 세우기용으로 필요하다고 하는데 구하기가 국내에서는 진짜 힘들고, 와이프께서 여행 가셔서 마카오에서 사다 주셨어요.
<clears throat> 네. 원래 생빈을 드로낙으로 이렇게 맞추실 생각이셨나 보네요.
드로낙 워낙 좋아해서 예뻐, 남들 뭐라고 해도 저는 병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혹시 여기 아내분의 생빈 혹시 있는지.
예. 아내분 생기는 <laughs> 예, 예, 예.
네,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정말 메인 수집으로 보이는데 맞을까요?
메인, 이제 메인으로 바뀌고 있죠.
아, 딱 봐도 이 라인업이 굉장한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카발란 솔리스트.
제가 카발란을 최근에 좀 종류별로 많이 먹어봤는데 카발란이 그래도 이렇게 CS잖아요.
네. 네.
그래서 카발란만큼 가성비 있는 게 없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네, 나무짝에 들어가 있는 애들 말고는 진짜 가성비가 해외에서 사와도 가성비가 좋고 요즘에 출금 면세도 괜찮은 가격이라 예쁘기도 예뻐요, 제 눈에는.
피노, 저 왼쪽 피노가 거의 구입가가 거의 얼마죠?
제주 면세에서는 40 정도 한다고 들었고, 네, 저게 뭐 대만 공항에서도 거의 35만 원, 40 가까이 한다고 들었어요.
면세점에서도 40만 원.
그 큰 차이가 안 난다고 했고, 근데 또 다른 피노가 또 숨어 있습니다.
아, 혹시 여기 옆에 또 아니에요?
아, 얘는 한번 또, 아니요, 이거 얘는 뒤에 문제 뭐가 다를까? 아, 이건 위스키 좀 드시면 알 텐데.
아, 저는 못 맞추면 아주 굉장히 창피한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과연 저는 맞출 수 있을지.
자, 이것도 치워드릴게요.
아, 이게 뭐가 다를까요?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데. 아, 찾았다. 찾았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사인. 이원창?
아, 맞습니다. 1억 사인. 1억 사인.
아, 1억?
네, 1억, 이게 1억처럼 보인다고 해서 이한창에 1억 사인.
아, 이한창님.
네.
맞다, 이한창님.
사인이 1억처럼 생겨서.
맞은 거죠, 제가 지금?
맞았어요. 어우.
아, 저게 사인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요?
이한창 그분이 이제 근무할 때에 그 카발란을 약간 올드 보틀까지는 아닌데 올드 보틀 취급을 해요.
네.
그리고 더 맛이 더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 사실은 뭐 빌리랑 레이첼이랑 <laughs> 차이처럼 아는 사람만 알고, 예, 뭐가 맛있다는 거는 뭐 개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뭐 어찌됐든 잘 구하게 돼가지고 운이 좋았어요, 저걸 구할 때는.
아, 아, 그래요? 아, 저거는 대충 이제 가격이,
아유, 저 가격은 제가 운이 좋아서 산 거지 40은 그냥 넘어간다고 봐야죠. 구할 수가 없지 않을까요, 한국에서는?
그러면은 제가 카발란은 잘 모르겠는데, 그런 피노가 카발란 솔리스트 라인 중에서 제일 비싼 위스키인가요?
예. 네. 아, 그렇지도 않아요.
아, 그래요?
보통 PX가 제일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솔리스트 라인에서는.
이게 진짜 구하기 힘든다고.
걔는 그래도 구하기가 쉽습니다. <laughs> 공항에서 출국 면세 좀 풀렸어요.
아, <laughs> 그래요?
네.
그게 있지 않아요? 그 뭐지? 15주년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그,
아, 그거 있죠. 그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있으세요?
아, 그거는, 아, 그거 있습니다.
아, 저 없는 줄 알고 지금 말씀드린 건데, 자극받으라고 말씀드린 건데 있으시구나.
그게, 아, 그건 무조건 있어야 되고, 제가,
아, 그러면 또 이제 아직 끝난 게 아니네요, 여러분.
네, 있어가지고.
아, 이거 굳이 안 빼셔도 되는데.
<laughs> 아니, 보셔야 돼요. 이게 예뻐서.
아, <laughs> 봐야죠, 그러면. 아, 꺼냈습니다. 카발란의 거의 요즘 이제 15주년.
네.
이거 조심.
네, 괜찮습니다. 네.
와, 이거
셰리. 15주년 셰리.
이게 이제 한정판이죠?
한정판이죠. 이게 15주년이 지금도 대만에서도 11,000달러가 넘어가니, 대만 달러가 넘어가니까 한국에 와도 50만 원, 한국 돈으로 50만 원 정도.
50만 원. 제가 그때 들었을 때 뭐 150만 원 들은 것 같은데 그거는 뭐죠, 그러면?
사기. <laughs> 그건 아니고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요.
그리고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특사 부탁하거나 뭐 와이프, 뭐 지인, 친구 갔다가 들고 오라 그러면은 절교하거나 헤어집니다.
카발란의 특징이죠. 그 이제 그 들고 다니기 너무 무거운.
네. 이게 4kg 된다고 들었어요.
이건 더 무겁나요, 혹시?
엄청 들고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
실례가 안 되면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네. 떨어지면은.
<laughs> 여러분, 이게 무게가 장난 아닙니다. 이게 아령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또 뭐라고 하시겠죠?
근데 물론 아셔야 되는 게 이거 두 병 못 삽니다.
네.
면세 한도가 넘어서.
딱 한 병이 딱.
한 병만 사고 나머지 싼 걸 하나 사와야 돼요.
그래도 이게 면세 한도 내로 들어오는 건가요?
들어오죠. 어찌됐든 두 병은 절대 못 삽니다. 두 병 사오시면 철컹철컹 해요.
그럼요.
네. 그리고 얘는 두 가지의 이제 15주년 기념 바틀이 나왔는데 얘는 구하기가 힘들어요.
뭐 왜 구하기 힘들죠, 얘는?
찍어내기를 버번을 덜 찍어냈다고 하더라고요.
버번캐?
버번캐를. 예, 얘는 버번 cask. 예, EX 버번 cask인데 셰리캔은 뭐 많이 사람들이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많이 찍어냈다고 하는데 버번캔은 그렇게 많이 찍어내지 않은 걸로.
네.
네.
색깔이 약간 투톤. 아주 있어 보이네요, 아주. 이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갖고 싶은 그런 보틀인데.
네, 무거워가지고 <laughs> 다 찍었어요.
예, 빨리, 예, 알겠습니다. <laughs> 많이 무거우셨나봐요. 예.
아니 이게 많이 무겁습니다.
운동하시는 분 아니세요, 근데?
운동하고 기합 받는 건 좀 다른 부분이라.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
아 근데 너무 예쁜 장들이 많으셔가지고 걱정이 됐어요.
지금 일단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컨텐츠의 1호분이세요. 영상이 올라가면은 첫 번째 구독자분이신데, 이제 앞으로 이제 전국에 계신 구독자분들의 술장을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전국으로.
예.
<laughs> 전국으로.
너무 먼 데는 좀 고려를 해봐야겠지만, 제가 이제 100만 유튜버가 되면 이제 세계로, 해외로도 이제 준비를 <laughs> 하고 있어요.
아, 네. 아, 해외로. 해외로. 네.
혹시 뭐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이 또 있으신지.
할 말은 별로 없고, 그냥 우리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관심 갖고 우리 따끔님 유튜브 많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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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제가 시킨 게 아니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용기 내시면 됩니다. 너무 많은 용기 내지 마시고요.
여러분, 위린이 여러분, 이분도 지금 1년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를 초청만 해주신다면 여기서 같이 위스키 한 잔.
아, 너무 좋죠.
그 약속하시는 거죠?
네, 테이블 들고 들어오겠습니다.
예, 좀 이상하지만 좀 약속.
저희 거실 테이블.
예.
네.
예, 약속.
네.